만약 여러분들의 아내 눈이 독사눈을 뜨고 있다면 끝난 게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마인드 디톡스의 묻지마 캔디입니다. 오늘의 방송 제목은 아내의 이런 행동은 바람입니다. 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요즘은 아내 바람으로 상담 신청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고 아내의 바람의 특징들도 남자들의 바람과 거의 유사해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예전과는 달리 여자들도 직장생활 등 사회활동을 하기 때문에 외부에서 다른 이성과의 접점들이 정말 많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테니스, 골프 등 여러가지 운동 동호회 활동도 하고 인스타를 포함해서 각종 에스엔에스로 많은 사람들과 온라인으로 소통을 하기도 합니다. 이제는 남녀의 생활 반경이 다르지 않고 거의 비슷합니다. 시대가 변하면서 상담하시는 내담자, 즉 피해 배우자의 태도도 많이 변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아내 바람에 매우 당황해 하시고 가정을 지키겠다는 태도를 취하고 주변에 알려지는 것을 창피해하고 남편분 혼자 오롯이 감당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아내가 잘못한 행동을 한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많이 자책하지 않으십니다. 이혼에 대한 고민도 하고 현명하고 신속하게 해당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데요. 예전처럼 이혼에 대해서 그렇게 부정적인 관념도 없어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상황에 따라서 이혼도 선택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오늘 아내의 바람에 대한 기초적인 내용으로 방송을 하는 이유는 그 전 직장에서 백 화까지 외도 방송을 했었고 마인드 디톡스에서도 사백육십 화를 넘어가면서 정말로 제가 할 수 있는 외도에 관련된 내용들을 할 거 다 했고 소재도 고갈되었어요. 이런 생각 진짜 들었거든요. 그런데 사실 기본에 충실하고 기본적인 내용이 필요한 부분들이 오히려 더 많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초심으로 돌아가서 기초적인 내용부터 방송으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남편분들 제발 플리즈, 제가 남편분들 아내 바람 안 하는 이유 아시죠? 좆대꿀 잊지 마세요. 네, 그러면 그 아내들의 행동, 바람 핀 아내들의 행동에 대해서 방송하겠습니다. 첫 번째, 핸드폰을 끼고 산다. 말모 말모 말해서 뭐합니까? 바람 피면 상간놈이랑 카톡하고 사진 주고받고 난리 난리입니다. 씩 쪼개고 잘 때도 베개 밑에 핸드폰 두고 자고 하루 종일 핸드폰 끼고 삽니다. 애들이 엄마 핸드폰 보려고 하면 발작 증세까지 일으킵니다. 하지마! 이렇게 동네 아줌마랑 애들 학원 얘기할 때 모습과는 달리 엄청 행복해 보이고 설레어 보이는 표정이 보입니다. 두 번째, 성형을 하거나 피부과 시술을 받는다. 아내 바람은 아이들이 어느 정도 크고 나서 고학년이 되고 손이 덜 갈 때 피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는 사십 전후로 관리가 시급한 나이는 맞습니다. 보톡스 등 온갖 시술을 받고 특히 가슴 수술, 이거 정말 많이 하거든요. 남편이 수술 안 해도 된다고 하는데 굳이 하겠다고 팍팍 우기고 돈도 없는데 가슴 성형한다면 바람이 든 게 아닌가 이렇게 의심하셔도 됩니다. 세 번째, 운동을 하고 살을 빼고 몸매를 관리한다. 출산을 한 후 혹은 사십 전후의 여자들은 자신들이 아, 나 마탱이 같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때 살도 빼고 몸매 관리를 합니다. 몸매 관리를 한다고 피티 받다가 트레이너한테 당해서 바람나는 순진한 아내들도 정말 많으세요. 바람이 나면 일단 상대남에게 잘 보이고 싶으니까 살을 빼고 몸매를 만듭니다. 네 번째, 속옷, 옷, 화장품, 택배 주문이 늘어난다. 위아래, 위아래, 위아래 세트, 속옷. 그냥 원래부터 이렇게 살던 사람이기도 한데 그게 아닌데 갑자기 면 팬티만 입다가 한 벌 짜리로 레이스 속옷 여러 벌 구비를 한다면 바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자들 위아래 위아래 속옷 맞추기 힘들고요. 브라 같은 경우는 뭐 한 삼, 사 일 입어도 되지만 속옷 팬티 같은 경우는 하루마다 바꿔 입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팬티를 두 개를 산다 하더라도 맞추기가 힘들거든요. 근데 사실은 푹푹 삶아가지고 입는 면 속옷이 편합니다. 비주얼은 별로지만 남편이랑 살면서 그것까지 잘 챙기는 여자들 극소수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속옷을 보여줄 누군가가 생겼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섯 번째, 외출하는 시간이 잦아지고 귀가 시간이 늦어진다. 남편분들 와이프가 열한 시 이후에 집에 들어온다 그러면 의심하십시오. 어디 여자가 열 시 이전에 들어와서 아들 챙겨야지, 밤 열 시도 오버입니다. 그런데 새벽에 들어와도 터치 안 했다는 남편들 물어보면 항상 이래요. 아, 더 힘들어한다고 해가지고요. 육아 스트레스 때문이라고요. 일 때문이겠지요? 이런 남편 진짜 속 터집니다. 여섯 번째, 새로운 지인이 생긴다. 남편이 몰랐던 동창 여자 이름이 거론되고 동네 아줌마 이름이 거론되기 시작합니다. 갑자기 너무 친해지고 그 지인이랑 맨날 시간을 보냅니다. 그 지인은 바로 상간남을 가장한 가상 혹은 허구의 인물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일곱 번째, 성관계를 피하거나 새로운 취애를 한다. 아내의 바람일 경우 그 이전부터 성관계가 거의 없었을 가능성이 높고 바람 필 때는 남편과의 성관계를 거부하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 중에서도 여자 성중독에 가까운 것들은 오전에 상간남과 섹스하고 밤엔 남편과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남편들은 그 아내의 체위나 태도가 낯설었다라고 그 후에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여덟 번째, 남편의 귀가 시간을 묻는다. 남편 걱정이 아니라 본인의 외도 스케줄 조정하려고 하는 거 다들 아시죠? 아홉 번째, 살림에 소홀해진다. 이건 당연한 겁니다. 냉장고 야채칸을 열어보시면 답이 나옵니다. 어, 그리고 재활용 분리수거 보시면 답이 나옵니다. 아이들이 그냥 인스턴트나 배민 음식으로 연명 중이다. 그러면 평소에 미친 여자 아니고 잘했는데 갑자기 이랬다면 바람일 수 있습니다. 열 번째, 남편과의 대화를 피하고 남편에게 관심이 없다.
남편은 이미 노잼인 대상이 되어버린 겁니다. 자신과 잠 한번 자려고 온갖 아첨을 떨고 있는 상간자와는 비교가 안 되는 거죠. 열한 번째, 남편을 다른 대상과 비교하고 무시한다. 그 대상이 상간남일 가능성이 크죠. 상간남이 어리거나 키가 크면 남편이 굉장히 짧아 보이고 늙어 보일 수 있습니다. 열두 번째, 혼자 있을 때 행복해 보인다. 남편이 옆에 오면 밀어내는데 혼자서는 흥얼거리고 기분이 좋아 보입니다. 열세 번째, 자존감이 뿜뿜이다. 졸라 못생기고 평범했던 아내가 바람나서 살도 빼고 꾸미고 성형도 하고 본인이 엄청 이쁘다고 생각하는 것이 보입니다. 이상 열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런데 저런 열세 가지 증상은 도파민이 뿜뿜이고 상대 상간남도 미쳤을 때 상황이거든요. 바람난 아내들이 낙동강 오리알 될 때는 그 상간남들이 제자리로 되돌아가고 그 자신을 책임지지 않을 때이거든요. 이때 아내분들은 그냥 널브러져 있습니다. 굉장히 무기력해져 있습니다. 그러다가 정신을 조금 챙기면 남편분들에게 미안하다라고 표현을 하기 시작합니다. 만약 여러분들의 아내 눈이 독사눈을 뜨고 있다면 끝난 게 아닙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서 묻지마 캔디 마인드 디톡스로 검색을 해주세요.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문제 해결에 실질적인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Have a sweet mind detox. 다음 방송일에 우리 또 만나요. 안녕.